네, 부산과 남해를 제외한 경남 전역에 폭염경보 유지되고 있습니다. 내일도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모레 소나기 소식이 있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전망되고 있습니다. 내일 부산과 경남 동부 하늘 표정은 맑고 화창하겠는데요. 한낮 기온 오늘과 같거나 조금 올라서 부산이 삼십사 도, 밀양은 삼십육 도 보이겠습니다. 경남 남부도 구름 없이 맑은 날씨 이어지겠는데요. 한낮 기온 오늘보다 이에서 삼 도 정도 올라서 하동이 삼십사 도, 사천 삼십오 도 기록하겠습니다. 경남 서부는 대체로 구름 많이 끼겠습니다. 한낮 기온 거창과 진주를 비롯해서 삼십사 도 전후 보이는 곳 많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찜통더위를 예상하는 가운데 일요일 오후 소나기가 예보돼 있습니다. 비가 그쳤다가 다음 주 화요일 오후에 곳곳에 비가 내렸다가 그치기도 하겠습니다. 여름철 남은 음식물 냉동 보관하면 세균이 퍼질 수 있는데요. 음식물에 남은 물기는 악취를 일으키기 때문에 수분은 최대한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과일과 채소 껍질은 햇볕에 말리면 냄새를 줄이고 썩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